10명, 20명, 한 20명 정도?
응?
20명 정도 남아야 top 10 아이가.
그지? 최소 20명이지. 또 한 명 막 이렇게 남아있을 수도 있지.
무섭구만.
근데 비행기 아까 장판이랑 똑같네.
오, 강북? 데자뷰 간만에.
또 한번 <laughs> 코스는 아까 똑같다, 형. <laughs>
간만에.
자기장이 닫히기 전에 나와서 <laughs> 보급을 먹고.
나 강북, 강북 클.
오케이.
그 전에 버기 타는 거 알지?
<laughs> 아, 근데 다시 아, UAZ인데 여기.
오, 미래가 바뀌었다.
<laughs>
이번에는 강남이 작네. 컨테 없네. 한 명 있네. 자기장은 다르네.
음. 아까랑 똑같은 데 털어야 돼.
나도 똑같은 대로. 오, 다르다, 다르다. 가방이 나왔다.
오, 다르구만.
가방이 달라요. 가방이 나온 대신 총이 안 나온다.
7, 5?
응?
7, 5?
구상?
아니, 7탄, 5탄?
아, 아직 총을 못 먹었어. 예정은 M4에 스나 예정.
여기 M4 1층, 1층 M4 있잖아.
아, 오케이.
여기 1층.
형 스나 쏘는 거 나름 재밌지 않아?
어, 재미는 없음.
아, 재미도 없어?
어, 그냥 한번 써보는 거야.
<laughs>
재미는 없는데. 답답한데.
답답한 면은 있지 있는데.
그 한 발 소모하고 나서의 그 기다림.
딜레이.
어,
어, 그 딱 한 발 못 맞췄을 때 그 짜증나. 못 맞췄을 때.
너무 한 발이 너무 씨.
한 발을 너무 신중하게 쏴야 돼서. 대탄 필요?
어, 필요 필요.
오케이. 여기 옆에 형 삼가방
어,
옥상에 있어.
어,
베릴 필요하면 베릴 여기.
노노.
아, M4랬지.
어,
옥상에 저기. 고배율 필요함.
나도. 나 4배라도 필요.
4배는 여기 있던 것 같은데? 4배가
4배? 나오겠지. 설마.
아, 4배 옥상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.
옥상? 옥상 못 봤는디? 나오겠지.
1층에 있다, 야.
어.
여기 대탄이랑 같이 놔둘게.
음.
나는 출발 가능.
나도 출가. 생각보다 군용조끼가 잘 나오네.
운전은 생각보다 잘 나와. 뚜껑이 안 나와서 그렇지.
일단은 스나가 없네.
어, 여기 아파트에 카고 있음. 카고인가 모신인가 있어.
아, 오케이. 니 있는 아파트?
응. 1층. 1층 입구의 오른쪽이었나?
아, 이거 하고 있다.
보정기 필요? AR.
어, 필요.
예, 들고 있음. 아, 배율이 아쉬워서 계속 돌게 되네.
배율희.
일단 갈까 형?
출가.
보고.
어, 놀래라. 와.
<laughs>
<laughs> 아니.
<laughs> 어, 형 막혔어.
어?
비행기가 코스가 이제 떨고 이제 떨고 갔거든 형. 오, 떨궜다 떨궜다 떨궜다.
아.
아. <clears throat>
헤헤. 아, 이거 경쟁 있을 것 같은데.
근데 요 근처에 뭐 얼마 안 내려서.
하긴, 안 내리긴 안 내렸다.
오, 앞에
그 앞에 뭐 있는데 못 봤다.
오토바이인가 뭐 자전거인가?
여기 있는데? 여기 근처에?
일단 먹어, 일단 먹어.
아, MG3다.
아, 맑은 거야.
형이 먹어.
아, 이거 연습하려 했는데 안 되겠네.
<laughs>
맑은 거는 못 참지.
그리고 어, 이 새끼. 너.
차소리.
어.
강북 쪽?
일단 튀어. 어, 이 차가 안 타져, 이씨.
와, 나 탄 좀 먹으러 가야 되는데.
7탄?
어.
아, 100발, 이제 100발 남음 나도.
와, 와, 이거를?
오, 세게 박혔는데? 나 세게 박힘.
아니, 저기, 아, 보급 먹으러 오다가 만난 건가?
어, 그랬나봐. 우리 있는 거 보고 뒤로 뺐나봐. 그 집 가까이요? 아, 여기 가자.
어? 해안가?
아니, 1번 집. 저기가 4집인가? 3집인가? 일단 저기 가서 탄 좀 더 먹고.
어, 느낌 있네. 와, 차로 치였다. 두 명이나.
어. 와, 내 삼뚝 벌써 다 까임.
어허.
머리 한 발 맞아가지고.
삼뚝 아니었으면 죽었겠네.
그랬어.
헬기 소리. 야, 탄띠랑 치크 패드, 탄띠가 좋나?
한 띠, 무조건 한 띠.
탄띠? 가까운데?
바로 옆인데?
사격장인가?
형, 여기에 많다? 탄 2층에.
어, 나 타는 더 이상 괜찮아.
괜찮? 그럼 차에다 넣어놓고.
어, good. 좋은 판단. 나도 차에 좀 실어야지.
많이 넣어놨어.
어.
어, 괜찮은데? 아니,
먹고산 괜찮지.
아니 반동이 없는데?
서버니 가야 되고 여기가 제일 중앙이기도 하고 여기나 여기?
여기는 뭐지?
가볼까?
2번 여기는 뭐지?
그 집 3개 뭉쳐 있는데요.
세 개?
판자는 아니야. 판자는 아니야.
아, 거기구나.
음.
여기 막기 힘드나?
여기는 판자 같은데.
또 가보자. 어, 마음에 드는데. 마을공고.
앞에 돌.
반동이 없다, 야.
<laughs> 엎드렸으면 진짜 그냥 레이저던데.
어. 뭐야, 차가, 이거는 쟤는 아니지 않나?
어이, 좀 이상한 데 있긴 하다.
<laughs> 문도 열려 있네. 아, 여도 판자가 아니고 이상한 집이네.
음. 차가 오
어, 있네?
새끼 마 이 새끼야.
오.
뭐 어디고 어디고 어디고.
한, 예, 나무 판자.
아, 이래 안 맞노? 저 혼자인가?
아니야, 둘.
하나 나무 판자 기절.
나 집에 판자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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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 우리를 건들다니. 어이, 8배 있다. 8배는 안 깨지네. 터진 군조 있다.
괜찮다. 차 소리 나거든요.
어?
소리 하나 더. 아, 저 보급 떨어지네. 서버니 쪽. 우리 차 가져올게.
오, 그.
항고 사운드 났었어요.
어? 보급물 안 오나? 온다. 보급물 온다.
뒤에 해안가 쪽 총소리, 차소리, 차소리.
아, 칸이었구나.
상관없어?
많다, 많다.
와, 원.
와, 이거 어찌해야 되노, 이거.
<laughs> 당황스럽네 좀.
온다, 온다. 이거 많이 올 것 같은데.
해안가 쪽에서 차 온다. 아, 이거 교회인가? 어디야? 또 날 쏴, 이 새끼. 아, 저 있다.
끝난 것 같은데, 걔네들? 위에?
저 서버니에서 우리 계속 견제하고 있었어.
와, 서버니 보소.
창고 쪽에 사운드, 차 사운드. 아니다. 서버니 쪽인가? 여기 라인도 괜찮거든요. 그 언덕들이 많아.
이거 차 내린 것 같은데, 그쪽에?
방금 UAZ. 우리 쪽 폭이 들어오는 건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폭 들어, 여기. 2번 나무 쪽 폭.
오, 저기도 싸우고 있었네. 해안가, 이거 해안가. 해안가에 연막. 두 팀 싸우는 중.
아, 나 딴 데서 쳐맞네. 위에 푸시 할라 했더만. 여기 나무. 기절. 하나 더 있어.
나이스.
둘 있다, 둘. 저 나무 하나에 둘 있어.
걸어야겠다, 얘.
음. 이 앞에 돌. 이 앞에 돌에 사람 있거든?
자기장 밖에 들어와야 되는데.
어, 나 발견해. 들켰다.
확인, 확인.
둘 남았다, 야. 우리 둘 빼고.
일단 돌 하나.
또 하나가 위치를 몰라서 푸시하기 어렵네.
돌 하나 기절? 아, 내가 기절이야?
어, 형이 이제 <laughs>
<laughs>
네, 연막 깔아 놔서 다행이다.
와.
와, 어디야? 아, 이건 좀 신고 박아.
일단 입마들 아, 할라고. 아깝다.